아이돌 라디오 비투비 정일우, 엠비씨 라디오 표준 에프엠 구십오 점 구.
있지, 예지, 리아, 류진, 채령, 유나, 아돌라이, 있지, 있지, 아돌라는 있지, 믿지, 매력능력, 아이유, 아이돌, 있지.
아이돌 라디오 디제이는 정일우, 아이돌 라디오 디제이는 정일우, 아이돌 라디오 디제이는 정일우.
아이돌 라디오 삼백이십삼 번째.
오 더하기 이는 귀요미, 삼 더하기 삼은 귀요미, 귀요미, 삼 더하기 사도 귀요미, 오 더하기 오도 귀요미, 육 더하기 육은 귀요미, 귀요미. 누구보다 제일 귀엽게. 아잉. 짠! 이제부터 네 고향.
너무너무 귀여워서 미션 성공! 네, 아, 정말 거침없으시네요, 다들. 네. 자, 두 번째 <laughs> 미션까지 스무스하게 한번 통과를 했습니다. 자, 다음 인싸 토끼 모자를 고른 류진 씨가 할 미션입니다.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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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래 퀴즈!
좋습니다. 리즈 씨 무대로 나가주시고요. 지금부터 노래를 아주 살짝 틀어드릴 겁니다. 듣고 제목과 가수를 맞춰주시면 되고요. 저 룽디는 천사니까요. 여섯 문제 중에 반만 맞춰도 미션 성공 해드리겠습니다. 세 문제만 맞히시면 성공인 거예요. 괜찮나요?
화이팅! 네, 준비됐습니다.
네네. 자, 또 인싸모자 한번, 네, 이렇게.
준비됐습니다.
좋습니다. 자, 그럼 귀 쫑긋 잘 듣고 맞춰주시기 바랍니다. 문제 나갑니다.
비올레타. 아이즈원의 비올레타.
정답! 좋습니다. 맞춰보자마자 바로. 오. 춤을 다 외우고 계시네요.
아, 그냥 채령이가 하는 거 뒤에서 조금 훔쳐봤습니다.
아, 이걸 채령 씨도 하신다고요?
네.
아, 자, 자, 음악 주세요. 아, 역시, 네네. 아, 친언니 분이 아이즈원의 채연 씨 맞으시죠?
어, 맞아요.
영상 편지 하나 남기시죠?
언니한테요?
네네.
언니, 나 아이돌 라디오 나왔어. 부럽지?
간결하네요. 네네, 좋습니다. 자, 그럼 계속해서 문제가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. 자, 다음 문제 주세요.